이을성형외과 장선빈 원장입니다. 오늘은 Prejuvenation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Rejuvenation이란 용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저희가 노화가 일어나게 되면 피부가 처지게 되고 탄력이 저하가 되고 검버섯 같은 원하지 않는 색소가 생기게 되는 게 마련인데요. 그것을 수술적으로나 시술적으로나 복구하는 개념이 Rejuvenation이라고 하면, Prejuvenation은 그 이전 단계, 노화가 이루어지기 전에 개입을 해서 노화의 과정을 최대한 늦추고 예방하는 목적이 Prejuvenation의 개념입니다. 그걸 넘어서 젊고 활기찬 모습을 최대한 오래 유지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사실 Prejuvenation의 개념은 요즘에는 오십, 육십 대 분들뿐 아니라 이십, 삼십 대 여러분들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신체에 여러 장기들이 있지만 오늘은 밖에서 보이는 피부 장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아무래도 보이고 미용적으로 가장 먼저 보이는 부위이기 때문입니다. 피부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Prejuvenation에는 자외선 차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외선으로 인해서 저희 피부가 얇아지게 되고 엘라스틴 혹은 콜라겐 같은 요소들이 분해가 촉진이 되고 노화가 촉진되고 그리고 뭐 불필요한 색소들이 과하게 생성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을 안 하게 되면 이런 노화들이 급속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관리 영역을 넘어서 그러면 의학적 개입 통해서 Prejuvenation을 어떻게 달성할 수 있, 있는지 오늘은 시술의 입문이라고 얘기가 되는 보톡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이마 부위의 보톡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저희가 노화가 이루어지게 되면 피부가 처지기 때문에 눈이 좀 불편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습관적으로나 혹은 눈이 불편해서 눈썹을 이렇게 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편하게 뜨기 위해서 눈썹 근육을 보조적으로 사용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처음에는 괜찮을 수 있으나 계속 지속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이 주름들이 점점 깊어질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간혹 가다가 눈이 다른 부위보다 많이 처지신 분들은 다른 부위들은 이제 탱탱하고 되게 젊으신데 유독 이마에 덩그러니 깊은 주름이 발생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오히려 전체적인 조화로운 모습이 깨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Prejuvenation 개념으로 조기 개입을 해서 이마 근육을 억제하는 불편하지 않은 선에서 억제하면 굉장히 조화로운 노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이마 보톡스를 진행할 때 아래에서 위로 갈 때는 점점 양을 늘릴 수 있고 농도를 더 짙게 가져갈 수 있고, 깊이 같은 경우는 중앙에서 가쪽으로 갈 때 점점 깊이를 더 깊게 들어가야지 좀 더 맞는 방식의 보톡스 주입 방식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prejuvenation은 이제 전체적인 조화를 생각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일률적인 보톡스 시술이라기보다는 상담을 할 때 충분히 이제 고객들의 니즈를 반영을 해서 주름 모양이라든지 그런 걸 디자인을 통해서 농도를 살짝 다르게 가져간다든지 용량을 다르게 가져간다든지 해서 불편함 없이 보톡스 주입하는 것이 prejuvenation 개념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prejuvenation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의학적 개입 통해서 prejuvenation을 어떻게 달성할 수 있는지 이마 보톡스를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부위에도 한번 얘기하면서 어떻게 하면 보톡스를 통해서 좀 더 젊고 활기찬 모습을 좀 더 조화롭게 길게 가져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